자, 십육, 십칠, 십팔, 십구는 조금 어렵죠, 이제. 자, 일단 어려워도 하나씩 하나씩 여기서 주어진 제시문을 잘 보고 또 아이디어가 안 나오면 정확하게 그림으로 표현을 해보고 그래서 그 안에서 아이디어를 뽑아서 문제를 풀면은 어, 못 풀 문제는 없죠. 자, 십육 번을 보면은 일단 세 점이 있어요. B가 원점이죠. 원점 B를 영 콤마 영으로 표현을 하고요. 자, 십이 콤마 이십사, 십이 콤마 이십사 그러면은 한 요쯤에다가 십이 콤마 이십사 이렇게 잡을까요? 자, 그리고 육십 콤마 영. 자, 그러면 좀 아, 요쯤, 요쯤 잡을까요? C가 육십 콤마 영. 자, 그러면 중점이 그 다음에 D가 비씨의 중점이라고 그랬으니까 비씨를 그어놓고 나서 그거의 중점 요쯤 잡을까요? 그럼 여기는 아니, 좀 비례가 맞아야 되는데요. 어, 오른쪽으로 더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한 요 정도까지 잡아서 여기가 일단 C 육십 콤마 영이라고 그거의 중점 여기를 B라고 잡아서 삼십 콤마 영이라고 잡을까요? A점도 약간 왼쪽으로 좀 옮길게요. 자, A가 십이 콤마 이십 이렇게 된다고 칩시다. 십이 콤마 이십사. 음. 그럼 이게 기울기가 이엑스가 돼야 되는데 좀 비례는 안 맞아도 일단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자, 그리고 여기 길이가 십이 루트 오가 되죠. 그러면 왜 길이를 구하느냐 한번 생각을 해봐요. 왜 길이를 구할까요? 자, 왜 길이를 구하냐면 중점까지는 알겠는데 이 각이등분선이 얘랑 만난단 말이에요. 각이등분선. 각이등분선이 만나면 이렇게 각을 이등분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죠? 요놈 대 요놈은 요놈 대 요놈. 이 내분비를 알려면 요 길이하고 요 길이를 알아야 되죠. 그래서 여기 십이 루트 오가 필요하고 또 에이씨의 길이를 구해야 되겠죠. 에이씨의 길이는 자, X좌표의 차가 얼마가 되죠? 육십에서 십이를 빼면은 사십팔의 제곱인가요? 자, 그리고 이십사, 이십사의 제곱. 그러면 여기는 이십사 루트 오가 되겠네요. 그쵸? 그럼 일 대 이가 되네요. 일 대 이. 내분비가 일 대 이. 자, 일 대 이가 되면 어, 영 콤마 영과 육십 콤마 영을 일 대 이로 내분하는 내분점은 일단 일 더하기 삼십분의 육십 이렇게 해서 이십이 되나요? 자, 그래서 여기가 이십 콤마 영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를 뭐라고 할까요? 이를 이십 콤마 영 이렇게 잡는 거죠. 자, 그래서 B에서 A의 수선의 발을 내려서, 이 수선의 발을 내려서 요 점의 좌표를 뭐라 한다고요? F라고 한다고 그랬죠? 수선의 발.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될 게 뭐냐라고 하면 어떤 거죠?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죠. 요 삼각형의 넓이. 자, 그럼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고 하는데 일단 이게 보여요. 밑변의 길이 삼십이 보이죠? 그럼 높이만 알면 되는데 이 높이라는 것은 F의 y좌표죠. y좌표. 그러니까 결국 F의 y좌표만 구한다, 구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일단 내가 요 직선의 방정식은 구할 필요가 있는데 구하면 어, 구할 수 있죠. 두 점을 아니까. 자, 그리고 수직이니까 내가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것도 야, 여기에 수직이니까 요 놈의 기울기를 알아? 원점 지나? 알 수 있죠. 그럼 교점 구할 수 있나요? 교점의 y좌표 구하면 끝나네요. 아, 그려놓으니까 이제 아이디어가 그냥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에이 직선의 기울기를 한번 구해봅시다. 기울기가 어떻게 되죠? 이십에서 십이를 빼고 이십 빼기 십이. 자, 그리고 자, 영에서 이십사를 빼니까 분모는 팔이고 분자는 마이너스 이십사가 돼서 마이너스 삼이 되나요? 자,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그러면은 y는 마이너스 삼 쓰고요. 자, 이십, 영을 지난다. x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쓸까요? 그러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이 육, 육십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을 하나 구해놨어요. 자, A 직선의 방정식을 구했죠. 자, 그 다음에 비에프의 직선의 방정식은 쉽네요. 기울기가 뭐가 되죠? 자, 요 직선의 수직이니까 기울기가 삼분의 일이잖아요. 그럼 y는 삼분의 일 엑스잖아요. 자, 그래서 요 두 직선의 y좌표를 구하면 끝나는 거잖아요. y좌표. 그럼 y좌표 구해야 되니까 x 대신 삼 와이라고 해서 여기다 대입하면 되나요? y는 그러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삼 와이 플러스 육십이 되니까 이게 십 와이가 되니까 어, y는 육이 되나요? 이렇게 쉽게 구해지죠. 자, 그래서 넓이는 어떻게 되느냐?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가 어떻게 됐었죠? 이렇게 삼십이었죠? 높이가 이 y좌표니까 육이 되죠. 그래서 삼십 곱하기 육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 삼이니까 답은 구십이다. 이 번이다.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